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변호사님 나와도 돼요? 그 변호사님이 나와도 되니까.
저 나와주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laughs> 예.
부디 몸 건강히.
알겠습니다.
12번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출장 갑니다. 맥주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도착했습니다.
전무님 싱가포르 처음이시죠?
네, 저 처음이에요.
전무님은.
It's very nice. City.
이런 곳입니다. 2001. 요 방이에요. 눌러볼게요. 나왔어요. 오, 좋은데요? 화장실. 오, 이렇게 방 넣고, 이야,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먹지는 못하겠구나. 싱가포르의 밤입니다. <laughs> 오, 아름다워요. 일단 밖에 있는 제 짐 쭉 들어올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싱가포르 호텔에 왔고, 발음이 그랜지 로드라고 읽어야 되나 모르겠네요. 제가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물건 사러 갑니다. 자연해서 좋은 것 같아요. 도시인데도 나무 많고 좋네요. 싱가포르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일어나서 아침 조식을 먹고 해야 될 일들이 조금 있어요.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자, 즐거운 아침입니다, 두 분. <laughs> 다 같이 먹는 거. <laughs> 대표님 say hi 해주세요. <laughs> 어? 어.
우리가 내일 세미나 템부스 호텔에서 할 거라서 그 전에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
오, 되게 좋네.
아, flower.
어,
이거 맞는데?
응.
그런데. 그래?
응. <laughs> 저희가 내일 여기서 세미나 하실 건데 세미나 룸 마음에 드십니까?
아, 예, 마음에 드네요.
<laughs> Oh my.
변호사님 이거 수영했다고 사진 찍어서 올리세요, 그냥.
수영장에 수영 없으니까 <laughs> 자 있으세요. 이제 다들 한번 다음에 우리 출장 오면은 가시죠. <laughs>
노천이라서 좋은데.
예.
실내가 아니고 노천이라서.
<laughs> 두 분 그래서 오늘 지금 저희 출장 오셨는데 수영하셨습니까?
예.
안 하셨습니까?
할 거예요.
할 거예요. <laughs> 저희가 너무 바빠서 우리 수영 못했어요.
아직은 시간이 없어서 못했고 곧 할 거예요.
무서워서 못 보겠습니다. <laughs> 예, 수영장 너무 괜찮네요. <laughs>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오늘 싱가포르 첫날입니다. <laughs> 미국에서는 다이슨 안 됐는데 싱가포르에서는 다이슨이 되어서 머리 절하고 오늘 이제 미팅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
변호사님, 변호사.
편하게 얘기를 하시라고 제가 할게요. 싱가포르.
그리고 인원도 괜찮네, 이 정도면 딱 좋아요.
네, 이 정도가 좋아요.
대표님 한박 웃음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박 웃음. <laughs> 네.
아니, 다행히도 여기서 오늘 이렇게 미리 해주, 이게 누가 일단 못 하잖아요. 아예 여기 밑단에 나오네?
네, 네. 우린 오늘 호텔 그거 in하고 나서 바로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보세요. 저희가 있는 싱가포르 힐튼 오차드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오후 일정하러 나갈 생각이에요. 저희 훠궈 먹으러 왔고요. 이런 식으로 소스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laughs> 고수가 들어가가지고 향이 좋은데.
<laughs> 네, 만들어 온 겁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가 싹 내렸어요. 하늘 한거 보이시죠? 그리고 금방 왔다가 금방 또 거치고 하는 거 모양이에요. 변호사님이랑 같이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웰컴.
알았습니다.
네. 대표님 찍은 거 대표님 찍었다고 제가 넣어놓을게요. 너무 신기해서요. <laughs> 마리나 베이에 왔습니다. <laughs> 이야, 너무 예쁜데요?
선배님 사진 찍어드릴게요.
이야, <laughs> 5년 만에 마리나 베이 다시 왔네요. <laughs> 마리나 베이 왔습니다. 예. <laughs> 머리가. 쟤는 뭐야? 싱가포르 아예 아니죠? 그냥 관람차?
저거?
어.
무슨 플라이 뭐라고 했는데
이야, 비 올 것 같아요. 어제 생각을 가야 됩니다. 싱가포르에서도 크루즈 한 대 만났습니다. 크루즈 러버예요, 제가. 마리나 베이 아닙니다. 너무 크죠? 두근두근합니다. 저희 대표님 4억 사실 수 있을까요? 바로 이곳에서? <laughs> 저도 새로워요.
네, 보니까
해피 아워 즐겨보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와우. 보세요. 비 엄청나죠? 이런데 저희가 맥주집을 왔어요. 맥주를 마실 겁니다. 창가에서 이걸 보면서. 자, 한번 갈게요. 예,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야, 감사합니다. 비가 이제 슬슬 그치나 봅니다. 제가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드십시오. 네.
이 맛에 출장을 오나 봅니다. <laughs> 오늘 협력사 만나려고 인터컨티넨탈 싱가포르 와 있습니다. RC 관계자들 만나서 저희가 지금 저녁 같이 하려고 합니다. 내일 세미나 같이 할 예정이거든요. <laughs> 여기서 저녁 먹을 거야. 스테이크하우스래요. 오늘 이제 제가 싱가포르 첫째 날이고요. RC 분들이랑 같이 식사를 왔습니다. 저희가 울프강 그 스테이크하우스 아마 뉴욕에도 있겠죠? 거기에 관련된 이게 프랜차이즈인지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좋은 분들과 같이 식사합니다. Say hi, hi, MRC 분들입니다. <laughs>
Well, gentlemen.
So, thank you. Salute. Yeah.
Salute. Salute.
<laughs> Thank you. Shante.
Salute to him.
Team. <laughs> Thank you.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Oh, more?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어요. 먹어봅시다. 저는 key lime pie 시켰습니다. 한마과 초콜릿. 오늘 이렇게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저희가 이제 숙소로 <laughs> 돌아갑니다. 아까 낮에 보여드렸죠? 야경이 더 예쁘네요. 그리고 저 음악도 너무 <laughs> 이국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싱가포르는 야경이 예쁘다고 하는데 이거를 잘 보여드릴 수 없어서. <laughs>
의안성, 의안실이래 저게 의안성.
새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야경이 이렇습니다. 오차드 거리는 다 명품 거리 같아요. 요거 비욘비투 근데 활력 많이 주는 거여서 지금 잘 먹고 있고, 요거 지금 <laughs> 유산균 또 먹으면서 이틀째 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내려갑니다.
<laughs> 조지 머리
좀 저기 가졌어요?
네. 아니, 아니, 좀 더 먹으려고요.
아,
이거 좀 국물 있어서.
오늘 밥을 지금 먹고 왔고 이제 세미나 준비를 할 건데 그 사이 지금 <laughs> 비가 오고 있습니다. 살살만 와서 오늘 그 세미나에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네요. 저희 대표님 계시고 저희 팀 멤버 그리고 <laughs> 저희의 new face <laughs> 우리 오인아 변호사 계십니다. 오늘 저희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프레젠테이션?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리허설?
대표님, 저희가 싱가포르에서 첫 그 투자이민 설명회를 하는데 <laughs> 이 미소 뭘까요?
<laughs> 쑥스러워서요.
<laughs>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아, 저 20년 동안 이 업을 하면서 해외에서 이렇게 미국 영주권 설명하는 게 처음인데, 만나는 게 너무 설레요.
네네. 사실은 이렇게 단기간에 많은 분들 모으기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많이 왔어요. <laughs> 고민이 있어요.
국민이주의 저력! <laughs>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20년 결실은 소속 고객과 국민이주에 소속되었던 직원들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영상 보시면서 굉장히 뿌듯해하고 계십니다.
국민이주 직원 모두 함께
이주의 싱가포르 현지 담당 미국 변호사 오인아라고 합니다. 네, 모두 반갑습니다. <laughs> 네, 먼저.
여러분들 이렇게 싱가포르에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제가 20년 저희 국민이주를 끌어오면서 이렇게 해외에서 영주권 설명회를 하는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많이 설렙니다. 오늘 저희 세미나 잘 끝내고 이제부터 자율주행 시간입니다. 우리 즐겨요, 즐겨.
저희 끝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자, say hi. <laughs>
변호사님 먹어봤으니까 주문 좀 해줘요.
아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뭐 맥주 먹어도 버리고 가신다고요? <laughs>
휠체어를 태워서라도 데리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도대체 맛들려가지고.
행복하십니까? 막 혼자 그러시면 어떡해요. 짠 한번 하셔야죠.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전문의 한 말씀.
오케이.
예.
싱가포르의 새로운 진영을 위해서.
위해서.
예! <laughs> 마셔보겠습니다.
꽃빵?
우리 과장님 뜯는 거 보세요. 잘해라.
해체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해체쇼 한번 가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잘하고. 오, 살이 드러났어.
스스로 집도하는
<laughs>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그 뒤에 빠밤. <laughs> 그거 그 하얀 거탑이 나온 노래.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 깨끗하게 바를 것 같아요.
그러게.
저는 기대하세요.
이야. 선생님 한번 이거 다 까시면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잘 까?
지금 고구마 껍질 같아. 이야. <laughs> 저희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많이들 먹었어요, 저희가. 저희가 바차 커피를 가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못 들어가요. 어쨌든 너무 내부 장식이고 아름답네요. 바차 커피는 다음에 오는 걸로. <laughs> 오늘은 비가 안 와서 아주 깨끗하네요. 마리나 베이입니다. 저희가 <laughs> 마리나 베이 맨 위에 있는 스카이파크에 그 좋은 <laughs> 바에 가기 위해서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Yeah. Okay. Thank you.
You want to take the picture?
Oh, no, it's, oh, yeah. What? Sorry, take a picture.
Yeah, you take the picture.
Yeah, thank you. 와. 마리나 베이 57층에 있는 세라비라는 곳입니다. <laughs> 출장 와서, 아, 이거 하나의 기쁨이죠. 이렇게 와서 볼 수 있으니. 우리 변호사님과 함께, 예! <laughs> 가시죠.
하나만 있을 거라고.
저희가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내려갑니다. 덕분에 타고 갑니다. 공항에 왔습니다. 창이공항 엄청 크네요. 싱가포르 tourist hot pick이라고 합니다. 야, 나 하나도 모르겠다. 저희 오늘 이거 먹었어요. <laughs> 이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야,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얘기 좀 해보시죠. 길도 잃어버리시고 막 넘어지시고 저희가 깜짝 놀랐어요, 정말.
그러면 내가 말을 하면 시인하는 거잖아. 안 했거든요. 안 넘어지고.
제가 봤어요, 변호사님.
그래서 일어나서 발 걸어갖고 넘어졌거든요.
넣는 걸.
이게 <laughs>
망치 있나요? 5분 기억을 지워버리게.
여기 심각하게 부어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제 출장 와서 TWG 제가 컵을 너무 잘 썼거든요. 전 단순한 컵 사가는데, 아, 얘도 제가 돈 있으면 데려가고 싶네요. 뭐 이렇게 이뻐. <laughs> 얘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 컵 샀어요. Tea morning teacup. 얘는 아마 다른 저 작은 건데 요거 너무 잘 사서 잘 샀습니다. 요것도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저희 사무실 출장 다녀왔습니다. 신고용으로 하나 샀어요. 맛있겠죠? 바차 커피 왔습니다. 보이세요? 아, 너무 아름답다. <laughs> 오늘 와서 저는 사실 컵을 사러 왔어요. 제가 사무실에 할 <laughs> 저희 전무님이 바차 커피를 사고 계십니다. 예뻐요. <laughs> 예.
SQ279 to Adelaide has been changed to gate Beta.
이렇게 라운지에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실버크리스 라운지. 새벽 여기 1시입니다, 지금. <laughs> 1시까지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TWG의 나라답게 큰 통이 있죠?
Please, passengers traveling on SQ402 bound for Delhi, please take note that your boarding gate is at C22 in Terminal 1.
시원하다. 안 아파? <laughs> 안 아파? 안 아파?
It may take you up to 30 minutes to reach the gate.
이 독한 사람들. <laughs> 비명을 지르셨다는 결국 아팠답니다. <laughs> 새벽 2시 10분 정도 됐고요. 라운지 제일 마지막에 떠나는 팀이 저희 팀입니다. <laughs> 저희 지금 비행기 타고 한국 돌아갈 거예요. 실버크리스 라운지를 떠납니다. 저희 비즈니스 타고 돌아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덕분에 저희가 또 비즈니스 타고 갑니다. <laughs> 먹겠습니다.